안녕하세요. 꽃들의 다육농원입니다. 오늘 봄비가 내리는 식목일이에요. 아까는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촬영을 미루다가 지금 잠잠해져서 지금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 촬영하다가 그 비가 내리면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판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아이는 밀크맨입니다. 이 아이 오리지널이에요. 교배종도 아닌 오리지널 밀크맨 대형종이거든요. 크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즘에 탈피식이라서 물듬도 너무나도 예뻐요. 옆에는 터짐이 있고요. 여기 부분 부분 상처 있는 거는 체크해 주시고요. 밀크맨 가격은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번 아이는 원공입니다. 이 아이도 마니어 리아넌가고요. 이 아이도 원공 대형종입니다. 삼두이고요. 여기 상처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지금 물듬이 너무나도 이뻐요. 원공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 번 아이는 화사자입니다. 화사자는 그 하나구루마처럼 풍차꽃을 피는데 이 아이는 적화예요. 빨간색 꽃을 피는 아이이고요. 아주 튼튼해요. 한두이지만 화사자가 귀해서 재작년인가 작년에 나눠놨어요. 그래서 나눠서 튼실하게 자란 화사자입니다. 적화 빨간색 풍차꽃을 피는 화사자입니다. 아주 귀한 아이예요. 화사자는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 번 아이는 마니어 리아넘입니다. 오두이고요. 보시면 물이 이쁘게 물들었어요. 라인 하나하나 색감 너무나도 이쁘죠. 입술 라인도 보이고 크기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주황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마니어 리아넘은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 번 아이는 위트버젠스 레드라인입니다. 무늬 보시면 정말 좋아요. 당초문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두, 이 두는 크기 너무나도 좋고 여기 뒤에 이렇게 이 섬세한 무늬가 정말 정교해요. 입술 라인도 보이시고 보시, 보, 보이고 요 조그만 것도 보이네요. 그 위트버젠스 레드라인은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 번 아이는 피씨 포르미입니다. 이 아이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커요. 근데 피씨 포르미가 이렇게 쭉 탈피되고 이중 탈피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무늬 아주 특이하고 보시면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라인이 쪽쪽쪽 가 있고요. 씨방도 있고요. 피씨 포르미는 붓고 야를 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피씨 포르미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칠 번은 운영옥입니다. 요즘에 탈피 준비하면서 구엽되면서 이렇게 노래, 노르스름해져요. 보이시죠? 좀 노르스름해지면서 구엽이 생기면서 탈피합니다. 여기 터짐도 있고요. 운영옥은 빨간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야화로 피고요. 운영옥은 전체적으로 여름에 빨간색, 빨간색으로 변하는 아이예요. 운영옥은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팔 번 아이는 오코델룸입니다. 동글동글하고 이게 점점 점점 무늬가 선처럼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술 라인도 너무나도 이뻐요. 옆 라인은 이쁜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오코델룸도 야화이고요. 연한 핑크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향기가 너무나도 좋아요. 오코델룸은 가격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 번 아이는 홍소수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홍소수는 분지할 때 새 아이가 나온다고. 기본 새 아이. 그래서 지금 다섯 두잖아요. 다섯 두에서 기본 새 아이가 나오면 다음에 이게 다 탈피하고 얼굴 다 나오면 정말 중품이 되는 거예요.
정말 이쁘겠죠? 라인도 이쁘게 물들었고요. 홍소수는 밉토스처럼 센 노랑 큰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아직 터진 데는 아직 없어요. 라인이 정말 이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홍소수는 가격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 번 아이는 필룰리 포르메입니다. 이 아이 소형종입니다. 소형종이고 돔처럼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야화를 피는 아이입니다. 붓꽃을 펴요. 따글따글 콩알처럼 너무나도 귀여운 아이예요. 필룰리 포르메는 가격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일 번 아이는 스테이너리입니다. 이 아이 크기 너무나도 좋고요. 터짐은 있는데 곧 탈피할 거라서 크게 신경 안 써도 되시고요. 무늬가 정말 섬세하고 아주 이뻐요. 초록 라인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 라인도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스테이너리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이 번 아이는 픽투라툼입니다. 이 아이 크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픽투라툼이 묵을수록 이 라인이 더 진해지는 거 아시죠? 동글동글하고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아이입니다. 옆 라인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픽투라툼은 가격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삼 번 아이도 홍소수입니다. 이두이고요. 이 아이도 묵은 아이예요. 집게발이 클수록 묵은 아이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죠. 키다리와 여기 귀요미가 있고요. 십삼 번 홍소수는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사 번 아이는 파가에입니다. 입술 라인을 이쁘게 보여주는 파가에 두 아이 준비했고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 가을쯤에 이렇게 얘 요 아이, 요 아이 다르게 심어주셔도 돼요. 이거가 있고 두 번째 아이 입술 라인 이쁘게 지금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 그러면 옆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음.
음. 좋으신 거 선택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되세요. 화가에는 가격은 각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고요. 두 번째 아이. 십오 번 아이는 수옥입니다. 이 아이 크기 전보, 전보 크기예요. 보통 보시면 수옥이가 이 정도 크기거든요. 비교되시죠? 두 배 정도 커요. 크기 너무 좋은 수옥이고요. 입술 라인 예쁘게 지금 물들었어요. 수옥이는 주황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 아주 하트하트 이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수옥이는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육 번 아이는 메어리입니다. 메어리는 윤감이, 융이, 윤감이 있는 아이고요. 요렇게 예쁘게 핑크빛으로 라인을 그려주는 아이입니다. 노란색 꽃을 피는 아이이고요. 수형도 예쁘죠? 메어리는 가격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칠 번 아이는 돈주황입니다. 돈주황 적화를 피는, 적화를 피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 오늘 특가예요. 탈피를 앞두고 있을 때에는 이런 고가의 아이들은 판매하지 않은데 오늘 특가로 음, 하나 뽑아봤어요. 털이 보송보송 나 있는 돈주황이고요. 색감도 아주 이쁘게 물들었죠. 탈피 준비하냐고 이렇게 노스, 노르스름해졌어요. 가격은 돈주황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팔 번 아이는 오로라입니다. 입술 라인 너무나도 이쁘죠? 요렇게 연두빛으로 하다가 노르스름해지면서 요 아이도 곧 탈피할 것 같아요. 씨방도 아주 이렇게 많이 달려있고요. 주수는 스물네 두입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하우스는 비닐이라서 비가 좀 내려도 소리가 되게 크게 느껴지, 크게 느-, 느껴지거든요. 좀 시끄러우시더라도 좀만 시원하게 들어주, 들어주시면 고마우, 고마울 것 같아요. 아이고, 말이 꼬이네요. <laughs> 오로라 가격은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십구 번 아이는 자옥입니다. 대형 빌로붐이고요. 자옥이는 꽃이 정말 이쁜 아이예요. 제가 꽃이 이쁘다고 많이들 추천해드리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 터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감안해 주시고요. 자옥이 주황색 꽃을 피는 아이, 자옥이는 가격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라인이 너무나도 이뻐요. 이십 번 아이는 대형 웨스트니입니다. 이 아이 정말 얼굴 잘생겼어요. 입술 라인도 너무나도 이쁘고요. 크기도 정말 커요. 이거 큰 화분이에요. 대형 웨스트니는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저번 주에 벚꽃이 너무나도 이쁘게 펴서 음, 벚꽃놀이를 했는데 여러분도 다들 하셨나요? 근데 비가 와서 벌써 벚꽃을 제대로 만끽하기도 전에 벚꽃 엔딩인 것 같아요. 봄이 너무 짧아져서 아쉬운데 그래도 영상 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